자, 십사 번이야. 지수함수 에프엑스는 오엑스 제곱에 대하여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자. 점 B는 이, 에프 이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지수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 a는 일이 아니고 a는 오가 아니래. 이거의 그래프와 선분 엠비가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A 개수를 물어보지. 됐어? 자, 그러면 우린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지. 일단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건 얼마? 에프엑스는 오엑스래. 맞지? 에프엑스는 오엑스의 제곱. 이렇게 오엑스 제곱을 한번 그려보자. 맞지? y는 f의 x라고 하는 건 오의 x의 제곱이래. 자, 이때 어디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래. y축 여기 y축과 만나는 점을 A. 그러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하는 건 y절편 x에다가 얼마? 제로를 넣으면 되지. 그래서 영, 여기다가 영 넣어버리면 오의 제로 제곱 얼마? 일이지. 이건 당연하지. 자, 그 다음에 얼마? b라고 하는 게 이, 에프 이래. 아, x좌표가 이인가 보다. 맞지? 자, 이쯤에 얼마? 한 이를 잡아보자. 여기다 이를 잡으면 어디? 여기 에프 이가 되지. 그래서 저기 잡았던 저 점에 대해서 우리는 뭐 얼마? 이, 오의 제곱. 여기다가 이를 넣는 거지. 이, 에프 이라고 하는 거 오의 제곱 얼마? 이십오라고. 맞지? 자, 그 다음 뭐? 우리는 이 값에 대해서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B거든 지금. 이때 우린 뭐 에이비의 중점, 여기는 에이비, 에이비의 중점을 얼마? M이라고 한다고. 맞지? 자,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 그럼 중점이니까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눠버리면 되잖아. 맞지? 자, 그럼 얼마? 영하고 이. 영, M을 찾기 위해서 얼마? 얘는 영 더하기 이를 이로 나누면 되고, 얼마? 일 더하기 이십오를 이로 나누면 되지. 맞지? 그럼 영 더하기 이는 이, 영 더하기 이를 이로 나누면 일이고, 여기는 이십육을 이로 나누니까 십삼이 되겠지. 그래서 일, 십삼이네. 여기는 가운데 있는 점이 일, 십삼이라고. 맞지? 자, 이 m까지 찾았어. 자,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이래. 다시 우리는 이 상태에서, 맞지? 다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마치 에프엑스는 오엑스인데 지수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 이거의 그래프와 선분 엠비가 만나도록 한 자연수 A. 자, 새로운 함수를 가지고 오는데 우리 뭐 에이엑스제곱을 가지고 온다고. 맞지? 에이엑스제곱 가지고 오는데 이 에이엑스제곱이라고 하는 아이가 뭐지? 선분 엠비와 만난대. 자, 그럼 엠비, 여기 있는 엠비라고 하는 건 여기까지잖아. 맞지? 그럼 에이엑스의 제곱, 우리가 새로운 그래프 뭐 y는 에이엑스의 제곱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그 그래프가 위에 그린 보라색 선, 즉 엠비의 선분이랑 만나는 그러한 a 값을 물어본다고. 자, 근데 우리는 에이엑스의 제곱에 대해서 에이엑스 제곱의 특징은 뭐냐면 a가 뭐가 되든 x자리에 영을 넣으면, 맞지? a의 제로 제곱, 즉 얼마? 영, 일을 지난다고. 즉 어디 여기 있는 a점을 반드시 지나는 거야. 그럼 a점을 반드시 지나면서 선분 엠비와 만나려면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
맞지? A점을 만나면서 지나면서 어디? 엠비를 만나려면 요렇게 지나면 어디? 선분 엠비랑 만나잖아. 요렇게 지나면 안 만나지. 그럼 언제 가능해? 요 점을 지나면서 언제까지 가능해? 요 점을 지나는 B점을 지나는 점까지 가능하겠지. 즉 어디? 여기 있는 엠비를 지나면서 아 M을 지나면서 어디? B를 지나는, 맞지? B를 지나는 여기 있는 요 상황까지일 거라고. 맞지? 따라서 우린 뭐 A의 X의 제곱에 대해서 우리는 어디? 얘가 M을 지나는 경우부터 어디? B를 지나는 경우까지라고. 그리고 M이 얼마? 일 콤마 십삼이었고 B라고 하는 게 얼마? 이 콤마 이십오라는 거지. 이 사이에 아마 A가 있겠지. 됐어? 따라서 우리 뭐 일 콤마 십삼을 대입해보자. 일 콤마 십삼을 대입해. 어디? 우리는 y는 ax의 제곱에. 그럼 십삼이라고 하는 건 어디? A의 일 제곱 따라서 a는 얼마? 십삼이 된다고. 일 콤마 십삼을 지나는 경우가, 따라서 이 경우 a가 얼마? 십삼이 된다라는 거지. 맞지? 자, 그 다음 같은 방법으로 이제 얼마? 이 콤마 오를 지나, 이 콤마 이십오를 지나. 이 경우 y는 얼마? 이십오라고 하는 건 a의 제곱이 되겠지. 따라서 a는 얼마? A는 지금 오른쪽 증가하니까 실제로 이십오라고 하는 건 얼마? 오의 제곱이고 풀마 가능하지만 양수이기 때문에 a는 오라고 적을 수 있지. 맞지? 그래서 우리는 뭐 실제로 그래서 오의 x라고 뒀던 거야. 그래서 B점을 지날 때는 일치하는 거지 실제로는. 이 B점 지날 때가 a가 오라고. 그럼 여기 사이에 있겠지. 따라서 a라고 하는 i는 a라는 하는 i는 얼마? 오부터 십삼이라고. 십삼 사이에 있겠지. 됐어? 자, 근데 오부터 십삼인데 a는 오가 안 되고 맞지? a는 일도 안 되고 오, 오부터 십삼 사이인데 맞지? 오는 안 되니까 등호가 없을 거고 맞지? 오는 없으니까 등호가 안 될 거고 십삼은 등호가 들어가겠지. 십삼일 때 뭐 M점을 지나고 우리는 M점까지 맞지? 선분 엠비와 만나는 거니까 M점까지 들어가는 거지. 맞지? 그래서 우리가 얼마? A라고 하는 건 오부터 십삼 사이고 이 사이에 있는 뭐 우리가 자연수라고 하는 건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인데 이걸 굳이 구할 필요가 없어. 물어보는 게 개수지. 개수라고 하는 건 어디? 오른쪽 등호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잖아. 그럼 오른쪽 수에서 왼쪽 수 빼버리면 되지. 십삼 빼기 오. 그래서 얼마? 여덟 개지. 총 이거 해보면 여덟 개야. 맞지? 따라서 여덟 개니까 따라서 답은 뭐 삼 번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